이제 아까는 1차원이었습니다. 수직적인 이런 상황이었고 이제는 평면으로 가가지고 2차원적으로 해가지고 왜 두 점이 살고 있었거든요. 근데 두 점의 좌표가 x1, y1, b는 x2, y2 이렇게 주어진단 말이야. 만약에 아까 A라는 점이 마이너스 3이었어. 1차원적으로. B라는 점이 5였어. 그럼 연우야, A, B 사이 거리는 뭐죠? 그렇죠. 이렇게 구하면 되잖아. 얘에서 빼면 되잖아. 그치? 근데 얘는 2차원이에요. 그래서 A라는 점이 2,1이었고요. 여기 약간 위치가 보면은 좀 3,2라고 잡을까요? 자, 3,2 정도라고 잡고요. 자, B는 그러면은 뭐 5,4라고 칩시다. 이 두 점 사이 거리 구하라 이럴 수 있거든? 이렇게. 이거 어떻게 구했나 기억나나요? 연우야 기억나요? 정윤이 기억 안 나요? 네, 안 난대. <laughs> 안 난대. 안 나는구나. 이거는요, 이렇게 구했었죠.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직각삼각형 만드는 거예요. 얘가 x1, 얘가 x2, 그리고 이렇게 y1, 이렇게 y2가 돼요. 그리고 직각삼각형 만들어가지고 거기 직각삼각형에서 요 길이가 뭐예요?
X 절대값 X
근데 얘가 더 큰 거 아니까.
아, X
절대값을 쓰지 말자고요. 이렇게 돼요. 그러니까 x좌표의 차지. x좌표의 차. 얘에서 얘 뺀 거. x좌표끼리 뺀 거. 그게 이제 한 변의 길이가 되는 것이고, 얘는 뭘까요?
Y 2
그쵸? y좌표의 차죠? 이렇게 되는데 우리가 궁금한 건 요 길이 아닙니까? 그럼 피타고라스 할아버지가 유언을 남기고 돌아가셨어. 너네 이 길이 구하고 싶냐? 얘 제곱하고 얘 제곱한 다음에 더한 다음에 루트 씌워라 라고 했었잖아요. 그 공식을 따라주시는 거죠. 그래, 맞아. 여기서 AB 길이를 구하라 라고 하면은 X끼리 뺀 다음에 제곱을 하고 Y끼리 뺀 다음에 제곱을 해. 그리고 더한 다음에 루트 씌워. 이게 바로 AB가 되는 거예요. 이제 조금 기억날 거야. 그래. 그랬었던 것 같기도 하더라마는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럼 얘도 그럼 바로 쓸 수가 있어요. 이 길이를 구해보세요 라고 하면은 우리는 루트를 씌웁니다. 그리고 X끼리 빼요. 5 빼기 3 제곱하고 Y끼리 빼요. 4에서 2를 뺍니다. 음수여도 빼는 겁니다. 차니까요. 요거 계산하면 되거든요. 그럼 앞에는 4 더하기 또 4. 그럼 루트 8. 그래서 거리는 2루트 2다. 이렇게 길이를 구할 수 있는 거예요.
X끼리 뺀 다음에 제곱. 이 공식을 반드시 외워주세요. 2차원에서입니다. 그럼 나중에 공간에서도 할 수가 있어요. 3차원에서 공간. 공간은 여기 하나가 또 추가돼요. x1, y1, z1. 왜냐면은 우리가 3차원에 살고 있잖아요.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이게 x축, 이게 y축. 높이가 z축이 있거든요. 이렇게. 그럼 어떤 점 원점에서 x만큼 오고 y만큼 가고 z만큼 올라간 이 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. 이게 예를 들어서 뭐 얼마 콤마 1 콤마 1 콤마 2 이런 식으로 표현될 수 있잖아. 공간 좌표로 갈 수가 있는 거야. 그건 기하에서 배워. 기하라는 단어는 있잖아. 우리가 마지막 선택 과목 기하. 거기서 배우게 되는 건데 그때는 점이 세 개의 좌표로 표현되는 거죠. 좌우, 위아래, 아니 좌우, 상하, 위아래 뭐 이런 식으로 될 수가 있다 말입니다. 그때는 여기 하나가 더 추가돼서 Z1, Z2가 들어가게 되는 것이고 여기도 얘 더하기 Z2 빼기 Z1의 제곱까지 하면은 공간에서의 거리가 나오게 되는 거죠. 이렇게 차원을 우리가 좀 넓혀가고 있는데 아직 우리의 사고는 평면입니다. 1차에서 넘어서서 2차까지만 지금 공부를 하고 있는 거예요. 기하 올라가면 3차를 배우게 되는 것이고요. 그래서 일단 두 점 사이의 거리 공식은 이렇게 된다. 그러면 그 중에 한 점이 만약에 원점일 수도 있잖아요. 원점. 그리고 C라는 점이 3, 4다. 그럼 OC 길이 구할 수 있거든요. 아까는 AB 길이었고 이건 OC 길이 구하라 하면은 3 빼기 0은 3 제곱하고요. 4 빼기 0도 4 제곱하면 얼마가 될까요? 5 이런 식으로 또 구할 수가 있는 거지. 두 점 사이 거리 구하는 공식, 예, 이렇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원점도 마찬가지 똑같이 얘에서 빼서 구하시면 되는 거예요.